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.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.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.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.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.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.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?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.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.
요한은 오늘 본문에서 이 세상은 이겨야 할 대상이지 사랑해야 할 대상이 아님을 강조합니다. 요한이 보는 이 세상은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 지배하는 세상입니다. 이러한 세상의 특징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과 충돌합니다. 그러기에 요한은 세상과 싸워 이기라고 우리를 초청합니다. 세상과 싸워 이길 수 있는 사람은 누구일까요? 첫째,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임을 믿는 사람입니다. 그런 사람은 찰나적이고 세속적인 이 세상 가치에 자신의 인생을 맡기지 않습니다. 세상보다 크신 하나님께 인생을 맡깁니다. 하나님만이 우리 인생을 책임질 수 있는 분임을 믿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불안과 부족함을 이기게 하실 수 있는 분임을 믿고 그분께 나의 인생을 맡깁니다. 이러한 사람이 세상과 싸워 이길 수 있는 사람입니다. 둘째는 하나님이 우리와 약속하신 계명을 지키는 사람입니다. 우리는 많은 장소에서 많은 사람과 많은 약속을 하며 살아갑니다. 그리고 그 약속을 지킵니다. 약속을 지킬 때 서로의 관계가 유지됩니다.
마찬가지입니다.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기에 계명이라는 약속을 주셨습니다. 약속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 머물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이런 사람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사람입니다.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. 하나님의 백성이 된 사람입니다. 하나님 나라 백성이라는 것을 잊는 순간 이 세상에 질 수밖에 없습니다. 우리의 마음에 꽉 차 있는 생각이 우리의 행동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. 롯의 아내처럼 세상에 미련이 있어 뒤를 돌아보다가 죽음에 이르는 잘못을 범하지 맙시다. 세상 나라의 법과 하나님 나라의 법은 다름을 꼭 인식하기 바랍니다. 그래서 이 둘이 항상 충돌하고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. 이럴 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계명을 선택함으로 이 세상을 이길 수 있기를 기도합시다.